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도 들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 내 곁에 찾아와 주셔서 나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사오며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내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 정치외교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이다헌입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의 사람 이승만 대통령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에게 발표하려고 합니다. 순서지에는 특강, 특별 강의라고 적혀 있는데 제가 이렇게 대단하신 분들 앞에서 특강을 하기에는 좀 엄두가 나지 않아서 저는 그냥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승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네, 이승만은 하나님께 쓰임받던 인물이었습니다. 1899년 한성감옥에 수감되었던 이승만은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을 만나고 또 부활하시고 살아계셔서 그 한성감옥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죽는 날까지 그 예수님과 동행하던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대한민국을, 절망 가운데 있던 이 대한민국을 기독교 반석 위에 세워야겠다고 비전을 품었던 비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한 건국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6.25 전쟁 당시에 협조적이지 않던 미국을 상대로 반공포로를 석방시킴으로써 한미동맹을 체결한 구국 지도자였습니다. 저는 15살 때 이호 목사님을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 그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강의를 들으면서 참 감동을 많이 받았는데, 저는 학교에 가보니까 아이들도 다 저처럼 생각하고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가 22살인데 고등학교 졸업한 지 겨우 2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여기 아마 고등학교 졸업하신 지 30년, 40년 되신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 고등학교 시절이 아주 생생합니다. 전교조 선생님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분들께서는 이승만 대통령을 아주 폄훼하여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이승만을 최악의 지도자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친구들과 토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너는 이승만 같은 사람을 도대체 왜 존경하느냐라고 하면서, 이승만은 서울 사수하겠다는 방송을 하고 한강다리 폭파하고 혼자 도망간 최악의 지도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해요. 아니, 한강다리 폭파도 전시 상황이니까 이해할 수 있고 또 대통령이니까 도망간 것도 이해할 수 있는데 왜 서울 사수 방송을 했느냐라고 하면서 왜 자기만 살라고 그런 거 아니냐면서 아주 비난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그런 나쁜 사람이라고는 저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들어가서 아주 고민했습니다. 아니, 그분이 이렇게 나쁘신 분이라고? 아닐 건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가 연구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주 씩씩거리면서 찾아봤습니다. 근데 친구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서울사수방송 육성 파일이 있으니까 집에 가서 유튜브에 쳐보면 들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육성 파일이 있는지 유튜브에 찾아보고 구글에 찾아보고 했는데 서울사수방송에 대한 육성 파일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논문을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장영민 씨의 한국전쟁 발발 직후 이승만 대통령의 라디오 특별방송 관련 자료라는 논문을 보니까요, 이승만 대통령의 서울사수방송과 관련된 음성 파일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세대 이승만 연구원 원장이신 김명석 교수님의 논문에도 그것이 확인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기록물 중에, 음성 파일 말고 기록물 중에는 이제 당시 관련 자료가 남아 있어요. 미국 CIA가 일본에서 도청한 자료가 남아 있는데, 근데 그 기록물에 보면 뭐 서울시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서울은 안전합니다, 이런 대사를 친 멘트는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그런 육성 파일이 있다고 아이들은 주장을 했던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드라마에서 그런 얘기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드라마에서 말한 그 서울사수방송 자료를 가지고 역사적 증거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역사 왜곡 세력의 실태입니다. 그러니까 겨우 그 사람들의 근거는 드라마 자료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참 거짓말이 많이 섞여 있으니까 우리가 진실만, 논리만 잘 준비하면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역사 왜곡 세력은 어떻게 이승만 대통령을 왜곡하고 있을까요? 저는 어떻게 이승만을 배웠을까요? 사람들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두 가지를 왜곡합니다. 먼저는 독립운동가 이승만을 지웠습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을 지웁니다. 먼저 이제 독립운동가 이승만을 어떻게 바꾸냐면 배신자 친일파 이승만으로 바꿔버립니다. 영상을 찍으면 100만 조회수가 넘게 나오는 황땡땡 역사 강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이승만 대통령을 우리 역사상 최악의 인물로 제시를 하면서 이제 공무원 준비생들과 많은 다음 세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가 왜 최악이냐면 상해 임시정부에서 이 대통령을 세워놨는데 자기 사익을 추구했기 때문에 탄핵됐다. 그러니까 당시 독립운동가들이 이승만을 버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승만은 나쁜 사람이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저도 학교에서 이승만이 임시정부에서 탄핵된 그런 무능한 사람이라고 전교조 교사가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도대체 왜 탄핵을 되었을까요? 황영필 씨는 아까 이야기한 바와 같이 사익을 위해 독립운동했기 때문에 탄핵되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탄핵된 이유는 임시정부 세력과 독립운동 방법이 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틀려서 혹은 잘못되어서가 아니라 달랐던 것이었죠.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외교 독립운동을 할 것인가 무장 독립운동을 할 것인가 이 두 가지 주장을 가지고 대립했습니다. 근데 당시 임시정부에서 목소리가 크던 사람들은 홍범도 장군, 김좌진 장군들의 우리의 그 청산리 대첩과 봉오동 전투 이런 것을 통해서 무장 독립운동을 하면 우리가 일본을 무너뜨릴 수 있겠다라고 주장했던 그런 무장 독립운동가들이 우리 임시정부에서 주류 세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승만 대통령을 당시 임시정부의 대통령으로 세워놓고 미국과 하와이에서 돈을 얻어내어서 그 돈으로 군대를 양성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승만은 당시 우리 그 독립군 규모가 4,000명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4,000명도 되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2차 세계대전 당시 규모가 700만이나 되던 일본군을 무력으로 이길 것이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무장 독립운동은 시기상조라고 보았고 일단은 뭐 암살과 폭력 투쟁이라던가 이런 것으로 저항하면 국제법적으로 좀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외교로 독립운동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돈을 가져다 주지 않았습니다. 돈을 가져다 주지 않으니까 내부에서 반발이 세었고 저럴 거면 왜 대통령 하느냐라고 주장하면서 탄핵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탄핵될 때 신채호 씨는 이승만을 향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완용은 있는 나라를 팔아먹었지만 이승만은 없는 나라를 팔아먹었다 라고 하면서 이승만이 안창호, 김규식, 또 정한경 이런 분들과 함께 그 위임 통치 청원서를 제출한 것을 두고 이승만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난을 합니다. 이 황현필 씨는 아까 그 신채호의 말을 두고 이승만에 대해서 없는 나라를 팔아먹은 인물이라면서 아주 매국노로 치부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사실을 알았죠. 이승만의 외교 독립운동은 현재 현저하게 이런 식으로 저평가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외교 독립운동가들 중에서 핵심 인물은 안창호 선생도 있고 서재필 선생도 있고 여러분들이 계시지만 그 중에서 가장 으뜸 또 가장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대한민국의 독립을 외쳤던 인물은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때 그 게시판에 걸려있는 우리 독립운동가 목록을 보았어요. 제가 거기서 이승만 대통령이 있나 없나 찾아봤습니다. 근데 이승만의 이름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둘째로 역사 왜곡 세력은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를 독재자 독불장군 이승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 근거는 뭐냐면 아까 이야기했던 황현필 씨는 1946년 6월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정읍에서 단독 정부론을 주장한 것을 두고 그를 독재자, 독불장군, 그리고 자기 권력을 위해서 민족을 분단시킨 인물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단독정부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방 후 한반도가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먼저 1945년 8월 15일 해방 직후 당시 한반도 상황을 정리하자면 일본이 항복하기 직전 소련은 만주 총공세 작전을 펼치면서 만주 지역과 38선 이북 지역을 군사로 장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북한 교류를 통제시키고 북한의 공산당 세력을 잠입시켜서 지방인민위원회를 만들게 하고 그래서 지방 조직을 완전히 공산당 세력으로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38선 이남 지역에서는 그러지 못했죠. 38선 이남 지역에서는 우익 세력들은 그렇게 하나의 세력을 만들지 못했고 박헌영, 여운형 이런 사람들이 건국준비위원회, 건준이라고 하죠. 이 건준을 가지고 지방을 조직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좌익 세력들이 북한과 남한을 막 이렇게 장악하고 있을 때 우익 세력들은 귀국하지 못했습니다. 충칭 임시정부 김구와 임시정부 세력은 1945년 11월에 귀국을 했고 이승만도 10월에 귀국을 했습니다. 이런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1945년 12월 모스크바 삼상회의가 열리는데 이때 좌익 세력은 신탁통치에 참여하고 우익 세력은 신탁통치에 찬성하지 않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익 세력들은 하나로 모인 반면 우익 세력들은 하나로 모이지 못하고 계속해서 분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1946년 2월 공산당 세력을 중심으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만들어집니다. 김일성 세력은 북한 내에 있는 모든 공산당 세력과 위성정당을 딱 모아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를 만들고 무상몰수 무상분배의 토지개혁과 산업국유화 정책을 시행하였습니다. 거의 실질적 정부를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김일성 세력은 공산당의 반대파를 모두 제거하고 자기들의 유일 정당 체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모스크바 삼상회에서 만들기로 결정되었던 미소공동위원회는 1946년 3월부터 5월까지 열렸는데 여기서 또 결렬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북한은 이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를 중심으로 하나의 세력을 모이고 있었는데 남한이 계속해서 분열하고 하나의 세력으로 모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여러분이 남한의 정치적 리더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김일성 세력과 대화를 시도하고 그들과 통합정부를 만들려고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자들끼리 모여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에 맞설 임시정부 혹은 위원회를 만들려고 하겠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은 공산주의자들과 함께하느냐 따로 가느냐 이 선택지 속에서 따로 가느냐라는 이 선택지를 따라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1946년 6월 3일 정읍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무기휴회된 미소공동위원회가 재개될 기색도 보이지 않으며 통일정부를 고대하나 여의케 되지 않으니 우리는 남방만이라도 임시정부 혹은 위원회 같은 것을 조직하여 38선 이북에서 소련에 출퇴하도록 세계 공론에 호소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이 발언을 하고 나서 이승만은 정치적 위기에 직면하였습니다. 좌익 세력들은 완전히 민족을 분열시킨다면서 비난을 했고 우익 세력도 이승만의 이 발언에 대해서 미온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미군정도 아주 이승만에 대해서 비판적인 태도를 보였어요. 미 군정장관 러치는 정읍 발언을 한 이승만을 향해서 늙은 악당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또 특별히 가장 비난을 했던 세력이 좌익 세력, 박헌영, 김일성 이런 세력이었는데 이 황현비 씨는 이 사람들의 주장을 그대로 이어와서 이승만이 정읍 발언을 통해 자기의 정부를 세우려고 한다, 미국에 빌붙어 정부를 세우려고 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승만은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그 길을 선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권력 욕을 위해서 그런 선택을 했다면 그는 그 발언을 하고 나서 아주 적극적인 지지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발언을 하자마자 우익 세력, 좌익 세력, 미국한테 모두 외면당했죠. 그러면 이것은 사실 정치적으로 좋은 수가 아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악수를 두면서까지 이승만은 자기가 옳다고 생각했던 말을 걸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익 세력이 말하는 이승만이 미국에 빌붙어서 자기 권력욕 채우려고 단독 정부를 세우려고 했다, 이 주장은 사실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두 가지를 이야기했는데 임시정부 탄핵과 단독정부로 주장 등을 두고 역사 왜곡 세력은 이승만을 사익을 위해 독립운동을 한 사람, 또 권력을 독차지하기 위해 단독정부를 주장한 사람으로 매도합니다.
그럼 찍어서 네.
너무 거짓말이 많죠. 그렇지만 아무리 좌익 세력이 거짓말을 하더라도 이승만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음을 분명합니다. 그는 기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전 세계 크리스천들에게 한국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한국을 위해 기도하면 한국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선교하는 나라가 될 것이라고 외쳤던 그런 기도를 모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이승만은 센족 홍성 감옥에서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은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동방의 거룩한 제사장 국가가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로 나라를 세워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독교 입국론인데요. 청년 이승만은 1903년 감옥에서 교회 경략이라는 글을 쓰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권리가 커지겠고 우리의 영광도 미국, 영국같이 드러날 것이다. 우리가 세계 선교하면 우리는 복받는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은 기독교 반석 위에 이 나라를 세워야 한다라고 평생을 외쳤습니다. 1903년 8월 신학월보의 감옥에서 이승만은 예수교가 대한장래의 기초라는 글을 적었습니다. 이 글에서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교를 대한장래의 기초로 삼으면 우리가 또 부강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 기독교 위에 나라를 세워야 한다라고 이승만은 그렇게 글을 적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믿는 예수, 또 우리가 믿는 예수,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는 변혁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1945년에 귀국하고 정동제일교회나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한 말들을 보면 만년반석이라는 표현이 자주 나옵니다. 이 만년반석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제헌의 개원식에서 이승만은 기도로 나라를 시작을 했고, 또 그때 영원한 반석, 만년반석 위에 세운 이 대한민국은 정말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께 택함받은 그런 귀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는 1903년에 기독교 입국론을 제시를 했죠. 그리고 45년 뒤 1948년 8월 15일 자유 대한민국을 예수 만년반석 위에 세웠습니다. 45년 하면 저는 이제 갈렙이 떠오르더라고요. 갈렙도 40세에 그 정탐하러 갔다가 10명의 정탐꾼이 우리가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부정적인 소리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돌로 쳐 죽이려고 할 때 그때 갈렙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45년 뒤 여호수아와 하나님 앞에서 갈렙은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고백하고 그 산지를 차지합니다. 45년 동안 믿음을 잃지 않았던 갈렙처럼 이승만은 45년 동안 믿음을 잃지 않고 이 나라를 자유대한민국 또 기독교 반석 위에 세워진 나라로 세우기 위해 기도하고 노력하고 눈물 흘리고 전 세계를 돌아다녔습니다. 그는 우리가 예수 믿고 선교한 나라가 되면 영국, 미국 같은 나라가 될 수 있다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끝까지 신뢰하였고 그 언약을 받은 지 45년 후에 1948년 8월 15일 자유대한민국을 건국했고 그 나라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외교 독립운동가 이승만은 이 45년 동안 이 언약의 과정을 이루었습니다. 1903년에 언약의 시작이었고 1948년이 언약의 완성이었다면 그 45년의 기간 동안 그 언약의 과정 동안 이승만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대한민국을 독립시켜야 하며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이제 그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조지 워싱턴대, 또 하버드대, 프린스턴대를 5년 만에 학사, 석사, 박사 졸업하고 또 미국의 영향을 받은 중립이라는 프린스턴 대학 출판부에서 인정받은 그런 논문을 남겼습니다. 동양인 최초 국제정치학 박사이셨죠. 근데 그 국제정치 논총에 실린 한서영, 김명섭의 미국 유학 시기 이승만 강연활동의 양상과 함의라는 논문을 보면 그는 이 미국에서 지내던, 미국에서 공부하던 이 5년의 기간 동안, 만 5년의 기간 동안 강연을 확인된 것만 200회를 넘게 했습니다. 매년 40에서 50회 정도 강연을 했는데요. 강연을 많이 할 때는 한 달에 13회까지 했다고 합니다. 거의 이틀에 한 번씩 하는 꼴이죠. 그는 10개 주 36개 지역 이상을 돌아다니면서 강연을 했습니다. 특히 1907년에는 평양 대봉이 있었기 때문에 선교 대회에 이승만이 많이 초청을 받았습니다. YMCA를 주축으로 교계를 돌아다니고 한국을 미국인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세계적 기독교 행사, 여기 보면 뭐 노스필드의 만국 학도 공회 뭐 이런 여러 가지 세계적 기독교 행사에 참여해서 대한민국을 알렸고 한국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당시 우드로 윌슨 대통령, 미국 제28대 대통령 우드로 윌슨은 이승만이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국제법을 공부할 당시 프린스턴대 총장이었는데 그는 이승만을 소개할 때 소개하는 편지에서 이승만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한국의 독립을 되찾을 젊은이이고 그리고 그는 동양의 전반적인 정세에 대해 전문가적인 식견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는 여러 강연에서 기록적인 성공을 거둔 바 있다. 이렇게 미국 대통령이 한 동양의 청년을 향해서 이런 참 귀한 칭찬을 남겼습니다. 그는 아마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고 그 당시에도 그리고 미국 대통령에게 칭찬을 받을 정도의 참 대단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정계, 교계, 학계, 언론계 등 다양한 계층을 향해서 그리고 초국적인 공중을 향해서 가는 곳마다 한국을 알렸고 대한민국을 사랑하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영원한 언약을 온 열방 가운데 외쳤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 바와 같이 45년 동안 기독교 국가로 세워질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교회에 가서 한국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외치는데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감동을 받는 거예요. 이승만이 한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 평양에서 이런 부흥이 일어나고 있다. 평양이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불리고 있다. 이런 강연을 하면요, 사람들이 너무 감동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승만은 1913년에 쓴 한국교회 핍박에서 자기의 강연에서 감동을 받는 사람들의 반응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 사람은 뭐라고 적어놓았냐면, 내 강의를 듣는 많은 사람들은 한국교회를 흠모하는 마음이 가득하여 생전에 한국 땅만이라도 밟아보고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날마다 신문에 기재된 한국 교인들의 이름을 따로 기록하고 아침 저녁마다 그 명단의 이름들을 불러가며 이 사람들을 모두 복 주소서 하고 기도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승만은 기도의 불길을 전 세계에서 모아왔습니다. 한국을 위해 자기만 기도하고 또 한국인들만 기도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전 세계가 한국을 위해 기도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는 정말로 기도의 사람이었고 애국자였으며 진짜 독립운동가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수십 년간 대한민국의 독립을 외치고 정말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사랑하신 나라이다라고 선포할 때 많은 사람들은 그를 외면했습니다. 그는 한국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나라이며 한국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애절하게 간절하게 가는 곳마다 외쳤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잘 들어주지 않았죠.
그는 일본이라는 골리앗 앞에선 다윗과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다윗은 우리가 성경으로 알 수 있듯이 체구도 작고 나이도 어리고 지위도 없고 힘도 없었고 가진 것이라고는 물맷돌 5개 그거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가졌습니다. 그는 사울에게 쫓길 때에도 아기스 앞에서 미친 채 할 때에도 아무리 어렵고 외로울 때에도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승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마주한 현실 앞에는 공산주의자들과 또 수많은 자기를 반대하는 세력들, 그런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 중장 같은 자기를 반대하는 그런 미국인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아무리 두렵고 외로울지라도 낙동강까지 6.25 때 그 공산군이 몰려와서 마음이 아무리 어렵고 외로울지라도 그는 예수 이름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는 성령과 45년 동안, 아니 죽을 때까지 동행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 앞에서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저 골리앗 앞에서 나를 보호하실 것이다라고 담대하게 외쳤습니다. 그 다윗과 같이 이승만도 나를 죄와 사망과 지옥의 발톱에서 구원하신 예수 이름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 나가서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독립시키기 위하여 힘을 모아 주십시오라고 외치기 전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먼저 외쳤습니다. 하나님께 독립을 외쳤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들어주지 않아도, 사람들이 자기를 외면해도 하나님만 내 메시지를 들어주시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내 전부이신 하나님이 알아주셨기에 그는 죽는 날까지 믿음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진리를 드러내기 위한 이 자리에 서서 너무나 기쁘고 진리를 외치고 힘을 모아 진실을 드러내려고 하는 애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 또 역사를 왜곡하는 사람들이 더 많더라도 우리가 힘을 모아 성령의 능력으로 진리를 더욱 크게 외친다면 어둠은 물러날 것입니다. 한 사람이 1000사람을 쫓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여호수아 23장 말씀처럼 여러분, 여기에 모인 한 분 한 분은 1000명을 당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싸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영에게 감동되었던 다윗처럼 사망권세 이기신 예수의 영, 성령에 감동된 사람들입니다. 비록 수가 적다고 하더라도 요나단의 고백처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제 다시는 거짓의 종의 멍에를 매지 않도록 영원한 언약을 붙들고 기도하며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하신 대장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따라 마음을 합하여 힘써 나아갑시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